코토게, 이토요! 그놈을 절대 살려두지 마라. 도가시의 원수를 갚는 거다. 예, 그 개자식의 피를 사정없이 쥐어짜고 오겠습니다. 도가시 형님의 원수 반드시 갚겠습니다. 응? 이놈 사가라잖아. 이건 치명상인데. 안녕, 멍청이들. 숨쉬는 사람 손들어. 숨통을 끊어주지. 똑바로 대답 안 하지. 이토요, 정말 잘했다. 도가시도 기뻐할 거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가 뭘 모르는구나. 그렇게라도 안 하면 속수무책으로 죽을 뿐이다. 서로 배를 찔린 상태에선 정신력이 더 강한 놈이 이긴다. 명심해라. 걱정 마라. 죽이진 않았으니까. 근데 넌 아니야. 뭘 울고 그러냐? 거기에서 짬만 나겠다. <laughs> 이토요, 넌 그런 거 없냐? 내가 되고 싶은 이상적인 모습 같은 거. 아니요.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. 없다고? 그럼 목표를 찾아서 나아가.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는 거야. 야쿠자라면 그렇게 살아야 돼. 내 생각은 그렇다. 물론 힘들거나 무서운 일도 많겠지. 두려움이 들 땐 머릿속으로 떠올려봐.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을요? 그래! 떠올릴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어. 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지? 힘이 강한 사람? 아니면 돈이 많은 사람? 아니, 내가 되고 싶은 건 돌아가신 도가시 형님께 한 점 부끄럼 없는 남자다운 자신이다. 적이 무섭고 강하다고 형님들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해서 은인의 원수 하나 못 갚을 남자가 아니란 말이다. 사제 중에서 저만큼 도가시 형님께 도움을 받은 녀석은 없을 거예요. 집념을, 내 혼을 담아서 바로 지금이야. 이제야 잡았다. 카부토, 항쟁에 나도 데려가라. 어때, 카부토? 예쁘지? 이 정도면 부족한 콘서트도 꿈이 아닐 거야. 아, 덕질하는데 돈을 팍팍 쏟아붓고 있거든. 아, 오늘은 악수는 됐어. 내가 손목을 다쳐서. 내 앞에서 몸을 벌벌 떠는데 불쌍해서 눈 뜨고 못 볼 지경이었어. 걔가 뭘 잘못했어? 열심히 한 게 다잖아. 고작 돈 때문에 나나오를 모독한 쓰레기는 반드시 죽여버리겠어. <laughs> 화염병이다. 오물은 소거 멸균 해롱해롱이 답이지. 너네냐? 나나오네 집을 팬한테 팔아넘긴 바퀴벌레가 돈 때문에 죄 없는 여성에게 상처를 줘? 너넨 사람도 아니야. 지금 당장 죽자. 응? 에이토, 너무 걱정 마라. 넌 소질 있어. 정말입니까, 형님? 그러니 너에게 화염병 제작 임무를 내리겠다. 하루에 20개씩이다. 알겠지? 네? 네, 형님. <laughs> 나나오.
피카츄랑 뜨거운 추 주세요. 가부토, 난 태어나서 브레이크를 밟은 적이 없어. 스릴스릴, 오늘 별자리 운세는 11위? 외출은 불길, 오늘 죽는 건가? 그래도 남자라면 배짱 있게. 가부토, 어쩐지 예감이 불길해. 그냥 네가 다 하면 안 돼? 사리사욕 때문에 무고한 남자와 친딸을 죽여? 저 털 떨어진 놈 아직도 살아있네. 사람 열받게 하는 얼굴은 그대로야. 무카데즈카, 너 왜 난동을 피우고 다니냐? 사람들이 불쌍하잖아. 넌 인생 살면서 인내란 걸 한 적이 없으니까 전두엽이 발달 못한 거야. 욕구나 감정을 억누르는 기능이 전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고. 사실 깨물고 싶었지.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. 우리 구역을 어지럽히는 튀어나온 못은 망치를 맞을 뿐이야.